입주까지 500만원 끝. 투자와 실거주 모든 조건 다 갖춰진 양주 덕계역 도보 3분 거리 초역세권 아파트. 파격 조건 변경 계약 시작. 1595세대 대단지 프리미엄. 계약금 무이자 대출 가능. 선착순 동호지정 500만원으로 로얄 세대 선점 가능. 지금 이 시국에 500만원으로 무조건 잡아놔야 하는 초역세권 대단지 신축 아파트. 얼어죽어도 역세권, 얼어죽어도 신축 아파트, 얼어죽어도 대단지. 거주 의무가 없고 내년 3월부터 전매 가능. 지금 로얄 세대 잡아놔야 시세 차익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. 20평, 34평, 49평으로 설계. 다양한 평형대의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. 10개 동 39층 초고층 아파트, 스크린 골프장, 입주민 사우나, 게스트룸 등 대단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블록버스터급 커뮤니티 설계. 29년 4월 입주. 초, 중, 고 학세권 아파트. 계약 후 조건 변경 시 우선 계약자 똑같은 조건으로 소급 적용 안심 보장제 도입. 지금 로얄층 선점하세요. 모델 하우스 오픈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